자, 십삼 다시 사 번 봐봐. 어, 십삼 다시 사 번을 보면 어, 십삼 다시 사 번이 지금 뭔 문제냐면 빈칸 문제야. 그러지? 빈칸 문제다. 그러면 지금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계속 빈칸이 나왔을 경우 빈칸이 나왔을 경우에 어쩌라겠어? 빈칸도 결국에 뭐야? 주제 찾기라고 내가 누차 이야기를 했잖아. 주제 찾기 문제. 그래서 여기 지금 첫 번째 문장이 지금 뭐가 나왔어? 빈칸이 나왔잖아. 첫 번째 문장에 빈칸이 나왔는데 이 첫 번째 문장에 빈칸이 나왔는데 이 빈칸에 해당되는 뭐야? 주제에 해당되는 것이 뭐야? 밑, 저 본문에 나와 있다겠어요. 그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파트나 집어넣어가지고 선택지하고 어쩐다 가장 어울리는 것이 뭐야? 답이 된다라고 누차 이야기를 했다 내가. 그러지? 자, 한번 봐보자. 빈칸 첫 번째 문장 봐봐. You never get the best from others. 예? 당신은 이 never get the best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 최고의 것을 이 다른 사람에게서 최고의 것을 얻지 못한다. 또는 leverage yourself as a manager. 이 자, 관리자로서 다, 당신 자신을 어쩐다? 자, 거기에 레버리지가 뭐야? 뭐뭐에게 영향을 주다. 근데 관리자로서도 어쩐다? 영향력이 없다. 관리자로서도 어쩐다? 활용할 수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다. 자, if you, 만약에 당신이 이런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부터 최상의 결과, 최고의 것을 얻어내지도 못하고 자신을 관리자로서 스스로에게 어쩐다? 활용, 영향력도 끼칠 수 없다. 그 말이야. If you cannot let go of the notion, 이? 당신이 notion이 뭐야? 생각, 개념, 생각이나 개념을 let go of, 버리지 못하면, 이 놓지 않는다면, 버리지 못한다면, 이거에 that 이하에 대한, 이 that 이하에 대한 이 개념이나 이 생각을 버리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에게서 최고의 것을 얻어내지도 못하고 관리, 저, 자신을 관리하는 것으로서 영향력도 어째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 빈칸이 뭐가 된다? 키포인트가 되겠지. 자, above all, 우선 무엇보다도 그 말이지. 우선 무엇보다도 당신은 should be able to should be able to make judgment person by person. Person by person이 뭐야?
사람마다 사람마다 어쩐다? Judgment, 판단해야 한다 이 말이야. 당신은 사람마다 어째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이야. 이? About current skill level, 그러니까 현재의 기술 수준, 이? 현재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기술 수준이라든가 whom to trust, 어떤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가, 이? The importance of the work at hand. Work at hand가 뭐야? 손 안에 있는 작업, 이? 그러니까 당면한 일, 당면한 일의 중요성. 이? 지금 현재 어, 여러분이 주어진 현재 작업의 중요성이나 어떤 사람을 신뢰할 수 있냐, 또 현재 기술의 수준은 어쩌냐, 이? The consequence of failure, 그러니까 뭐 실패의 결과 and the level of involvement to maintain, 실패의 결과, 이? 그리고 유지해야 할 업무 참여 수준에 대해서 사람마다 각각 어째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이야. 그 여기서는 아까 지금 이 사람 솔직히 어떤 사람이요? 관리자죠, 관리자. 아까 그랬잖아. 당신이 지금 제일 첫 번째 문제에 뭐라고 나와 있어? 관리자예요. 어떻게 보면 관리자. 예? 관리자로서 현재 기술 수준은 어느, 어느 정도고, 도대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고, 현재 주어진 작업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고, 실패의 결과 및 유지해야 할 업무에 참여할 수 있는 수준은 어떤가, 이거 사람마다 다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이야. It can be risky. 위험할 수도 있어. 예? 위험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성공할 수 없다. 그럼 그렇게 하란 말은 뭐야? 사람마다 판단해라 그 말이야. 예? 사람마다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역량이 있어야 돼. Some first level manager who will start. 근데 어떤 사람은 이 몇몇 관리자인 어떤 사람은 초보 수준, 이 초보 수준에도 어쩐다 뛰어난 몇몇 관리자들이 있다 이 말이야. As individual contributor, 개인적인 어떤 공헌자로서 처음 시작하는 수준인데도 뛰어난 몇몇 관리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어쩐다 충분히 훌륭해. 이 충분히 훌륭하다. 어느 정도? That they can successfully micromanage all their people. 모든 사람, all their people, 모든 사람을 성공적으로 micromanage가 뭐야? 세세하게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어째? 훌륭. 그러니까 관리자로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도, 이 관리자로서 처음 시작하는 사람, 몇몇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을 어쩐다? 성공적으로 세세하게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야. 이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They can succeed without delegating. 자, 그들은 delegate가 뭐야? delegating이 뭐 뜻이야 이거?
위임하다.
그렇지. 원래 이 delegate가 대표, 이 파견하다, 위임하다 지금 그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위임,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어떤 권한을 맡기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어. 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권한을 맡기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the trap here is twofold. 이중적인 함정이 있다 그 말이야. 이 twofold가 두 배, 이중에 이런 뜻이야. 이 이중적인 함정이 있다 그 말이야. 이게 봐봐. 이 말은 뭐야? 권한 없이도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지 않아도 어쩐다? 성공할 수 있어. 근데 여기에는 뭐가 있어? 함정이 있다 그 말이야. 그럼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결국 뭐 해라 이 말이야. 권한을 뭐 해라?
위임하다.
그 위임해라 그 말이야. 어떻게 보면은 예? 자, 계속 봐보자. 어떤 함정이냐? They limit the effectiveness. 그들은 효율성을 어째 제한해버려요. Of their current group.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요? 초보 수준이지만 이 사람들은 어쩐다? 성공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훌륭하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이중적인 함정이 있는데 어떤 함정이 있어? 그들은 현재 그룹의 효율성을 어째 제한해버려요. 이? 제한을 해버리고 and they set themselves up for future fail. 미래의 실패를 set one's up for 밑줄 set themselves up for 자신을 어찌어찌할 상태로 만들다. 자신을 어쩐다 미래에 실패한 상태로 놔둬버릴 수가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현재 그룹에 있는 사람들의 효율성을 너무 제한하다 보니까 미래에 그러다 보면 어쩐다 실패할 수 있는 것을 자기가 어쩐다 가져갈 수 있다 그 말이야. At some point 이 시점에서 as they advance 그들이 앞서가야 할 것, 그들이 진보해야 될 것, 예? 그들이 진행해야 될 거는 they physically and mentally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모든 일을 어쩐다 micromanage를 won't be 세세하게 관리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이 어떤 시점이 되다 보면 이 관리자가 어 당신 뭐 직원들이 합시다. 이. 직원들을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모든 일을 어째 세세하게 관리할 수가 없, 없다 이 말이야.
Delegation is a skill. 자, 권한은, 권한을 나누는 것은 이 기술이야. 뭘 기술이야? 학습하도록, 경험이 학습하도록 요구하는 기술이다. 처음부터, 이 처음부터 배우기 시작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그 말이야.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성공적인 관리자가 되려면 결국에 뭐해라? 효율적으로 권한을 어째? 맡겨라. 지금 그 말이야. 이, 여기서는. 근데 그러니까 아까 지금 뭐라 했어? 만약에 당신이 이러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뭔 말이 그때는 맡기지 않는다면 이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당신이 다 해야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럼 당신은 어쩐다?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도 없고 관리자로서도 어째 영향력이 없을 수 있다. 지금 그 말이야. 예? 그럼 일 번 뭔 뜻이야? Blind delegating can be risky and harmful for all. 몇 번?
삼 번.
삼 번이 뭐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뭔 말이야? 직원이 취할 수 있는 모든 단계를 이? 안내하고 감독을 혼자 다 해버려. 이게 내가 직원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안내하고 감독해야 한다는 이 생각을 못 버리면 어째? 최고의 것을 얻지도 못하고 자신을 관리자로서 어째? 활용할 수도 어째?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처럼 계속 이 글에서 키워드는 뭐야? Delegating. 이 뭐해라? 위임해라 이 말이야. 자, 자기가 갖고 있는 이것을 그러니까 사람들을 정확히 판단해가지고 나눠줄 수 있는 건 어째? 나눠줘가지고 어째? 전체적인 관리만 할 뿐이지 직원들의 하나하나까지 모든 걸 다 신경 쓰고 어째? 관리해가지고는 어째? 성공할 수가 없다. 지금 그 말이야. 이해되냐? 이해됐지? 그래서 십삼 다시 사 번의 답은 몇 번이야?
삼 번.
삼 번이 된 거네. 삼 번.